안녕하십니까, 농사방입니다. 닭장으로 사용했던 공간을, 실내 공간을 좀 철거하고 있습니다. 여기를 철거한 다음에 예쁘게 시설 보관함 창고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리모델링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천장도 이제 철판으로 해가지고 물 새지 않게 다 할 겁니다. 자, 여기에서 이제 요 기둥 같은 거를 이제 철거를 해야 되겠죠. 망은 망대로 분리하고 해서 이렇게 바닥 평탄 작업까지도 하고, 그 다음에 여기에 각종 장비, 농장이 필요할 수 있는 장비를 보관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걸 철거를 하고 또 작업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좀 정리를 했습니다. 실내 내부를 좀 정리를 했습니다. 지금 이제 전원 전기시설도 설치를 했고요. 우선은 이렇게 시설물을 좀 전에 있었던 기둥과 가리막을 다 철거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각종 자재 이렇게 보관할 수 있도록 다이도 설치를 했고, 벽 쪽에 임시로 걸 수 있는 거를 또 설치를 했습니다. 이제 바닥을 이제 좀 더 평탄 작업을 할 거고요. 네, 여기다가 좀 장판을 좀 깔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1차적으로 기존의 닭장이었던 데를 시설 창고로 이렇게 사용하려고 실내 정리를 했다라는 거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합니다. 자, 뭐 1차 작업 끝난 거니까요. 2차 작업 또 기대해 주시고요. 농사방 많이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